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가 대번에 아시겠죠? 저는 이 길을 수십 번 오르내려 가지고 한국의 국회의사당보다 미국의 국회의사당을 더 잘합니다. 이제 이 길을 다시 올라갈 건데, 어, 계단마다 옆 주변 경치마다 여기, 그런데 사실 오늘은요, 여기 낮 경치를 찍으러 온 게 아니에요. 이번에는 야화, <laughs> 밤에 피는 야화, 밤, 밤의 워싱턴을 집중 공략하러 왔습니다. 지금 아직 밤이 안 됐어요. 지금 시각이 아, 여섯 시 오 분이네요. 아직 해가 넘어가려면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을까요? 아니, 지난번 보니까 여덟 시가 넘어야 이게 빛이 보이더라고요. 어, 일단 낮에 비가 많이 왔는데 저는 수목원에 갔다 왔거든요. 수목원에서 나는 비는 안 만났어요. 그런데 그 후에 비가 좀 왔어요. 근데 다시 그쳤네요. 그러면 이리 쭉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 계단 닫혔네요. 닫혔어요. 그러면 보통 여기가, 여기가 이 자리가 어디냐 할 것 같으면, 어, 미 연방 국회의사당 앞에 에, 관람석이라고 할까요? 관람석? 관중석? 기념 촬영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들 여기, 여기 미국 사람보다 이 동네 사람보다 다른 동네 혹은 타국 사람들이 많죠. 나보다 더 외국 사람이니까. 가운데로 가야죠. 가운데로.
자, 이제 의사당 앞에 섰는데 연방, 미 연방 국회의사당 워싱턴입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쪽은 서쪽이에요. 대한민국은 내가 바라보고 있는 쪽에 있습니다. 태평양을 건너서 일본을 지나 대한민국이 있죠. 내 앞으로는 똑바로 지금 워싱턴 기념탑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연방 국회의사당 유에스 캐피탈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laughs> 내가 숙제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여기가 이 국회의사당 보이는 쪽이 남쪽에서 본 겁니까? 북쪽에서 본 겁니까? 동쪽에서 본 겁니까? 서쪽에서 본 겁니까? 아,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삼각형으로 똑 잘라서 각이 졌으면은 반대 후면이에요. 후면. 여긴 정면입니다. 백악관도 마찬가지예요. 돔식으로 둥글게 돼 있는 곳이 그것이 남쪽, 그가 정면이고, 각이 진 곳은 북쪽 라파예트 광장이고, 여기는 지금 어, 워싱턴 전체를 내다보는, 시가지를 내다보는, 어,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정면입니다. 서향이죠. 서향. 이렇게 돌아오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 내 얼굴은 검게 나왔지만 그래도 워싱턴 기념탑이 보인 거야, 안 보인 거야? 내가 잘 모르겠네요. 아, 저기 보이는 것 같네요. 저기가 똑바로 일자로, 아, 이 장군하고 맞아야 되는데 정렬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내가 이쪽으로 돌아가서 맞춰 가지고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이쯤 돌리면 똑바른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돌아오면 저쪽이 똑바로 어떻게 맞은 것이냐. 예, 저 국회의사당 제일 꼭대기에 자유의 여신 상으로부터 여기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 기마상, 그리고 Hi.
This has to go on the grass. It can't be on the sidewalk, okay?
아, 아, 오케이.
Thank you.
내려가서 하래, 내려가서. 음, 음, 여기 전에는 올라갔었는데, 음, 내려가서 하랍니다. 내려가지 뭐. 그, 야, 거기 전에는 올라갔었는데 지금 못 들어가게. 뭔 얘기하다 말았어요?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하고 기마상하고, 어, 워싱턴 모뉴멘트 기념탑하고 똑바로 가면 링컨 기념관하고 링컨 대통령 얼굴하고 저 자유의 여신상의 여신하고 일자로 정리가 딱 되는 정, 아주 반듯한 정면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내 얼굴이 색이 잘 안 나죠. 조금 있으면 이제 어두워질 테니까 나 색 못 봐요. 지금 이제 남향 쪽을 비치고 있는 건데요. 남향 쪽에는 지금 보이는 것이 험프리, 험프리 빌딩 같네요. 험프리 부통령 있었죠? 험프리 빌딩 저건 정부 청사예요. 그런 게 보이는 것 같고, 이건 남향했었고요. 이쪽으로 해서 서향 쪽으로 다시 돌리면은, 아, 저 지붕 보이는 것이 인디안 박물관 지붕이 둥그렇게 된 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랜트 대통령 기마상으로 워싱턴 기념탑으로 일자로 정리가 돼서, 이 화면에서는 내가 잘 안 보여서 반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서쪽을 봤고요. 이번에는 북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은, 북쪽으로 갈 것 같으면은, 아, 이쪽에 조금 뒤쪽으로 여기 대법원이 있는 거로 아는데, 대법원. 그리고 조금 이쪽으로는 음, 갤러리, 미술관이 있고요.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저 꼭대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꼭대기, 나는 얼굴은 안 보이더라도 저 화면 꼭대기가 보여야 되는데, 아하, 마이크가 안 돌려놨었군요. 자, 그 이쪽 마이크가 이제 돌아와 나하고 맞네요. 저 꼭대기 보면은, 예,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데 저 똑같은 여신상을 하얀 거로 만드는 게 의사당 안에도 있습니다. 저기에 월계수하고 칼인가 뭘 차고 있는데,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 자유의 여신상의 모자가 독수리 모자같이 여기서 보면 언뜻 보이는데, 저분이 저분이라고 해야죠. 저분이 이쪽을 보고 있을까요? 저쪽을 보고 있을까요? 그게 퀴즈입니다. 그것도 재밌는 퀴즈거든요. 제일 꼭대기에 신상이 어디를 보고 있느냐는 거죠. 신상이 보고 있는 곳. 예. 이 백악관도 있고, 음? 링컨 기념관, 이쪽에 전부 다 워싱턴 기념탑 정부청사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을 보고 있을 것 같죠? 아니에요. 반대예요. 저쪽 동쪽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지키려니까 장수가 저쪽을 바라고, 여긴 등 쪽입니다. 등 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말하다가 툭 잘렸는데요. 아, 경비원이 자꾸 그 안에 이 카메라가 너무 거창하게 보이니까 그런가, 스마트폰 정도로만 찍으면 괜찮은가, 자꾸 내려가고 내려가라고 내려가라고 두 번, 세 번 옮겼는데도 자꾸 내려가라 그래서 결국은 이 계단 밑에까지 내려왔네요. 내려왔어도 여기서도 다 찍히니까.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숙제는 다 잘 퀴즈는 맞추셨을 것 같고요. 지금 저 반대쪽이 사실은 주차장도 거기 있습니다. 주차장도 거기 있고 입구도 거기 있고, 한국에서 국회의원들이 오면 들어가는 곳이 저쪽 반대쪽입니다. 어, Capitol Reflecting Pool, 그러니까 국회의사당을 비치는 연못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제가 북쪽을 보고 있고 뒤가 남쪽인데요. 해는 지금 왼쪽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서 이 영상을 화면을 이렇게 돌리면 역광이 됩니다. 역광이 되어서 제 얼굴은 깜둥이로 변했을 테고 잘 보이지도 않고, 하여튼 저쪽이 서쪽입니다. 그러면 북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얼굴이 검정색이 좀 나아질까요? 이 촬영을 할 때 이 조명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조명같이 정말 뭐 음성, 그 다음에 화질, 그 다음에 조명이에요. 그래서 이제 해를 서쪽으로 지려고 하는 해를 바라보고 이 의사당을 뒤에 두고 보면은 이분이 바로 십팔 대 대통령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십육 대죠. 이분은 십팔 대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입니다. 이분은, 어, 남북전쟁을 완전 해결한 분이에요. 완전, 어, 뭐 물론 링컨 때도 남북전쟁이 금방 끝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네 곳에 사자상을 두고 있고, 저 기마상도 좌우에 두고 있고 저쪽에도 두고 있는데, 제가 햇살에 얼굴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이, 이곳에 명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이제부터 보시게 될 것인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청둥 오리들입니다. 예, 물오리들이 많이 있죠. 쟤들이 왜 물속에 안 떠다니고 저렇게 있을까? 얘는 물에 떠서 가만히 있습니다. 또 얘는 왜 이렇게 가만히 있을까? 어디 있어? 음, 여기 있군요. 가만히 있는 게 지가 지금 모델이 된 줄도 모르는 것 같아요. 쟤는 뭐 이렇게 털을 정리를 하고 어디 이제 응달에 앉아가지고 저는 다시 무엇을 하겠습니까? 하긴 뭐래요. 멍 때리는 거지. 그건 나쁘게 말해서 멍 때리는 거예요. 좋게 말하면 많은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 오늘 하루를 살아왔던 하나하나의 생각들, 그리고 저 장군, 나중에 대통령이 되신 분 바라보면서, 말 때문에 얼굴이 안 보이네요. 이쪽으로 돌아가야 얼굴이 보이겠네요. 네, 얼굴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왜 카메라에서 딱딱 소리가 나는 거야? 네, 보셨죠? 장위대한 장군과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 예, 보고 계십니다. 아, 다른 거 없어요. 문제는 이제 야경입니다. 야경. 야경은 여기서 안 잡히고 어디서 잡혀요? 저 호수 건너로 가야 돼요. 호수에 비치는 캐피탈, 그걸 잡으러 온 거예요. 그거를 찍으러 온 거예요. 한국인들이 보기 어렵고 찍기 어려운 걸 찍으려고 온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그걸 기다리셔야 합니다.
하, 그거 참 밥 먹다가 명장면 하나를 놓쳤습니다. 아, 이렇게 금방 지나갈 줄이야. 그러니까 지금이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요. 일곱 시 한 삼십오 분 일적에 그때 저 유에스 캐피탈 미 연방 국회의사당이 빨간색으로 어, 저녁 석양의 햇빛을 받아서 붉은 빛이 났었어요. 야, 붉은 빛이 나서 저 붉은 빛이 좀 오래 가겠구나. 왜냐? 워싱턴 모뉴멘트를 Reflecting Pool에서 볼 적에 그게 오래 갔었어요. 그게 한 십오 분, 이십 분 갔었어요. 이번에도 그렇게 가겠거니 하고서 이거를 조금 늘적거렸더니, 아, 그만. 이 구름이 꽉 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붉은 노을에 비친, 와, 그 명장면이었었는데 그거를 그만 찍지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아예 아쉽네요. 지금 반대로 워싱턴 기념탑 쪽으로 보니까, 야, 이렇게 황혼의 노을색이 좀 보이네요. 여기가 제일 어, 핫합니다. 제일 여기가 하이라이트. 제일 잘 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 나무 위에 수은등과 어우러져서 어디가 광장이고 어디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네요. 네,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세종에서는 찍기 어려운 장면, 장면이. 호수공원에 가면 이런 게 나올라나, 이만한 게. 글쎄요. 예. 보세요. 사방에 빽 둘러서 이거 이렇게 조명을 전부 다 호수 속에와 호수 밖에가 일체로다가 이렇게 조명을 탁 밝혀 놓았습니다. 참 평화롭고 자유로워 보이고 참 넉넉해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대한민국도 무엇 하나 걱정이 없는, 첫째는 안보 걱정이 없어야 돼요. 둘째는 예체 침략 걱정, 또 무역 뭐 어쩌고 분쟁, 먹을거리. 야, 어떻게 해야 우리도 세계 속에 미국과 같이 잘 사는 나라가 될 것인가. 어, 그래도 제 아버지 세대는 일제에서 해방을 득 쟁취했고, 그리고 육이오라고 하는 전쟁도 승리로 이끌었고, 새마을운동이라고 해서 보릿고개도 없애 주었고, 참 우리들 가르칠 만큼 가르쳤고, 한데 그런 아버님의 아들로 태어난 여러분과 나는 자식들 전부 다 가르친다고 가르쳐놨지만 자식하고 우리 부모하고 그 세대차가 너무 커. 경제적으로 취업도 잘 안 되고 아들이 거의 다 뭐 불화해. 부부가 화목하질 않아. 우리 집은 화목해요. 우리 며느리하고 아들은 늦게 손자 보고 나니까. 그리고 그 아이들이 키우는 우리의 손자들은 어떤가 등등 생각해 볼 때 조상 앞에 부끄럽습니다. 아버님 세대가 참 존경스럽습니다. 우리가 다시 그런 존경을 받는 그러한 세대로 노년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경치를 보면서, 밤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미국을 끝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이 도시가 십자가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 그러니 하늘에서 딱 보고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도시를 그래서 복준 것 같다니까요. 우리 세종시는 용꼬랑지가 휘휘, 용은 제왕을 상징해. 지배자, 권력자. 그런데 십자가는 지배자가 아니라 희생자, 봉사자, 헌신자, 뭐 두서없습니다만 많은 생각을 하면서 워싱턴 광장의 밤, 유에스 캐피탈 미 연방의회 의사당 편 오늘 밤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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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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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